다행이. 카메 웃어. 조명. 조명. 4 1. 4 1. 이제 돈으로 사겠어. <laughs> <laughs> 얼마 될까? <laughs> <뭘 하는 데인데. 웃음> 얼마 안됐는데야행 <챙겨가. 웃음> 아, <laughs> <나간 랭이니. 웃음> 행인 없어. <업>. 아, <laughs> 미야가만들 야, 하지 하지마, 하지마. 야, 하지마. <laughs> 웃으면 안 돼. 카우스 앵 우리의 스탠드를 들차다 얼마나 음. 질수 있는데. 아, 마이크. <laughs> 아, 또 시작이야. <laughs> <laughs> <laughs>